아 제발 이해 한 번만 해주세요. 오, 네. 성우야, 나한테 있어야지 왜 거기다 언니? 아니 혹시 해찬이 있어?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진짜 레드 야.
와 진짜 해찬잡이다 와.
나
어? 저거 아니야? 저거 왜 이렇게 야, 니 왜 이렇게 잘 나왔어? 예, 니 해찬이 나와서 예. 탱이다. 야 뭐야? 탱도 왜 이렇게 잘 나오지? 탱쿵 양양 아 탱쿵 해찬 성우. 나왔다. 누구야 얘? 아 태용이다. 태용 풀셋이다. 끌까? 아니 이거 진짜 어떡해. 제발 성우야 어딨어?
아, 뜯고.
아, 뜯기 전에 한번 불러줘.
지성아, 재민아, 민민아, 마크야, 재현아, 도영아, 제노야, 또 누구 불러야 되지?
그만 불러, 그만 불러.
강진아, <laughs> 다 모르겠네. 이거 안 듣겠네?
손톱으로.
나 손톱이 없는데?
아니면 그냥
손톱 좀 빌려줄래? 어디로 뜯은 거야?
중간쯤에 뜯었어.
아, 여기다.
틈 걸린 거.
여기다. 잠깐만, 제대로 가렸나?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니 봤어?
정우야, 너 왜 이렇게 거기 있어? 민니, 내가 너 여기 나오라고 했잖아. 왜 여기 있어?
아,
민니가 내가 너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다음. 오케이, 고마워, 고마워, 얘들아, 얘들아, 고마워.
진짜 정우 고맙다.
<laughs> 얘들아, 고마워.
얘 진짜 감사해야 된다.
얘들아, 고마워. 야, 이거 진짜 하늘이 더웠다. 어떡해?
제발.
한소시 말라고, 한소시.
아, 제발 민니나 네가 거기 있으면 어떡해.
유민아, 여기 나와라.
민니는 정우야.
유민아, 정우야, 지민아, 지성아, 마크야. 누구 있니?
지성아, 마크야, 도영아, 제노야.
이거 아니고, 어? 바로 있는데? 바로 있는데?
바꿔자 그냥. 그래?
잠깐만, 근데 이건 그거다. 무슨, 이거다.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뒷면이네? 슈타로 안녕.
슈타야?
슈타로 안녕. 이거는 슈타로네?
슈타로 안녕. 안녕 해주라 빨리.
야, 태영이다.
아.
안녕. 안녕. 앨범 깡으로 안녕.
근데 이게 너무 잘 났다. 슈타로 안녕.
끝.
이거부터 갈게.
응.
제발, 제발, 정우야, 거기 있지? 정우야. 정우입니다. 제발. 아, 어디 있는지 이렇게 보이냐?
어머, 깜짝이야. 어머.
아, 어떡해. 아, 제발, 정우야, 제발. 제발, 돈을 얼마나 써야 나오는 거야, 정우야, 제발. 어디지, 근데? 어, 여기다.
바로 있어?
어. 잠시만. 너무 코카가 손에 잡혀.
다시, 다시.
짠! 어? 슈타로다. <laughs> 우리는 정말 <laughs> 행운의 아이들.
슈타로이. 슈타로이.
샤오진. 아, 그래, 샤오진 요새 품고 있어.
샤오제나이. 그치, 그치, 그치.
샤오진, 슈타로 안녕.
안녕.
민희라, 어디가 갔니?
<laughs> 나한테.
민희라, 아, 정우다, 정우야, 너 여기 있니?
어, 개잘생겼다.
<laughs> 아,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슈타로는 두 개나 있다, 여보.
와.
제발, 정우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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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정우야, 제발, 정우야.
이거 나눠서 들어있는 것 같은데?
거기 없지?
응.
위에.
봤어?
아니? 안 보이는 각인데?
잠깐만, 이어북 카드가 먼저. 어, 양양이다! 헐, 나 왜 좋지? <laughs> 나 양양이 너무 좋아. 포카가 없네?
숨어있나봐. 밑에 있다.
없네?
그게 아까 펼친 페이지인데? 응, 거기. 뭐지? 무슨 반응이지? 저거야?
미쳤나봐.
어떻게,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지? 우리 같이 보기로 했잖아!
헐, 야, 진짜 대박. 누구야, 누구야?
정우.
아니야, 저거 아니야.
태민이야? 재현이야? 제노야?
대박!
그니까 내가 느낌 좋댔잖아.
와.
느낌 좋댔잖아. 성공, 성공.
아, 대박.
와.
아, 고마워. 아, 대박. 이 앨범 진짜 느낌 좋네. 느낌 좋았다.
응, 좋댔잖아, 좋댔잖아.
아, 대박이야.
좋댔잖아. 아.
아, 야, 짠하다. 윈윈 제노 짠.
성공, 성공.
우리의 성공적인 앨범 깡. 아, 정우는 왜 여기? 짠. 너의 최차이만 소개해줘.
저의, 일단 체인을 마크고요. 그리고 천천히. 그리고 철로, 마크 철로. 그리고 요즘에는 샤오진. 아직.
그래서 누구 나왔으면 좋겠네. 마크?
일단 이 마크 무조건 나와야 되고. 똑똑똑 해라, 그거. 마크야, 거기 있니? 마크야! 마크야, 마크야! 뭐야, 중간에, 중간에. 야, 잡힌다. 잠깐만. 일단 빼고. 뭐가 여복이지? 이게 여복이야?
아니, 그게 포카야.
봤어? 나 못 봤어. 아, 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나왔던 거.
왜 한숨을?
아, 잠깐만. 오! 봤어. 이게 여복이야?
아니야, 포카야.
포카. 이게 여복이야? 오, 중복이다.
어.
아, 중복. 아, 텐이야? 어.
어, 텐.
아, 텐, 오케이. 아싸! 이태용 아싸, 이태용, 이태용 아싸, 아싸. 아싸, 이태용 아싸, 이태용, 이태용. 아, 뭐야, 심장 떨려.
어.
뭐도 떴지? 당연히, 오케이, 패스. 파란색. 정우야, 민이야, 거기 있냐? 야, 없고요.
아, 나 이거 있는데 두 개나.
포스터는 괜찮지?
아까 나 뭐 있는지 모르겠는데 포스터.
그래도.
포스터 별로. 누구 나왔다. 아, 아니, 이 옷은, 아니, 이 옷은 그건데?
천러 같은데? 야, 빨리 손으로 가려. 어, 재현! 오, 이거 두 개야! 우와, 나 이거 두 개야!
아, 대박!
진영이야! 대박! 우와!
개쩐다.
정재현이야.
야, 개 이쁜데 미쳤다.
야.
이거 자랑해야지.
나 오늘 정재현 손민수 입고 왔는데.
아!
아, 너의 최차이 소개해줘, 빨리.
우와! 아. 근데 차이는 진짜 완전 돌려 돌려인데 일단 최애는 해찬이고요.
최차이랑 갖고 싶은 포카. 돌려 돌려 아니?
지금 갖고 싶은 포카는 테스트 윈윈 정우, 퓨처 제노 런진 도영.
오케이.
아, 일단 나 근데 재현이 너무 만족이야.
스페셜 있는 근데 스페셜은 이어폰이랑 같이 들어가 있던데.
그니까 그냥 아예 같이.
따로 하던데?
아, 일단 나는 근데 기대도 안 해서.
나도.
이보엽에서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그럼 진짜 이보엽.
이번에도 안 나올 것 같아. 우리 다 스페셜 포카 진심인 사람들 아니야.
나는 그냥 진짜 포카만 잘 나오면 되는 사람.
나는 스페셜 포카.
두근두근. 제노야, 런진아, 도영아 거기 있냐고. 대답 좀 해봐. 어, 잡힌다 잡힌다. 아, 쿨, 나 이거 두 개 있는데요.
이거 여복이다.
우와!
아, 정재현 풀채.
와, 근데 나 진짜 저번에도 폰치 때 재현이 나와가지고.
대박.
우와, 재현 잡인가 봐. 재현 정우 잡이.
재현적으로 내 최애 차인데.
오케이. 가지고.
야, 이게 여북이야? 이게 여북이야?
우와, 아니 이거 포카야.
마크인가? 나 못 봤어.
아니? 재현이 우와, 씨.
와, 씨, 개싸고 부럽다, 너네 다 정재현.
정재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우리?
응, 없고요.
응, 없고요.
다드케이 안 아, 진짜.
이거 천지였나? 으아, 심장 떨려. 아.
벌써부터 파트 2가 기대된다.
그니까 나 미치겠어. 몇 장 사야 되는지도 모르겠어.
그니까.
지금 이래도 10장 사는 거 아니야? 내가 더 떨려!
잠깐만, 뭐가 여북이지?
그 앞에 있는 게 여보.
앞에 있는 게?
우와! 이 마크.
대박. 개떨려. 이 마크가 나와줬어.
우와, 오, 레전드.
아, 이거 너무 예뻐. 빨리 스페셜 포카 찾아봐. 없고요.
응, 없고요, 우리.
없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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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요.
있을 거란 기대도 안 했고요.
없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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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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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계속.
야, 제발, 야, 김정우랑 다 나왔어.
짠.
유인하고 나왔으면 좋겠다.
이 친구부터. 정우야, 제발 나.
정우 유인 여기서 나와야 돼.
정우 윈윈. 아, 제발 정우야.
아, 심장 떨린다.
<laughs> 도깨비님 빨리 바꿔주세요.
도깨비님 해봐, 도깨비님. 정우로 바꿔주세요.
정우로 바꿔주세요. 아니, 제발 윈윈이. 이거 그거지?
아, 맞다. 덕질 포스터 뭐 있는지 모르겠다.
어머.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와, 이것도 중복이야.
하나, 둘, 셋, 짠.
우와,
대박. 여기 대박인데?
우와!
야, 이거 대박이다.
야, 진짜 잘 나왔어. 나 이거 실물 영접 처음 해봐. 야, 진짜 이뻐.
나도 처음 봤어. 헐!
미친.
나 이거 정우 공구야. 다음에 네 사람 타겠다. 대박.
제스트야?
어.
아, 제스트? 아, 미쳤다.
와. 미쳤다, 미쳤다.
아, 근데 이건 개성공이야. 야, 누구 덕질 포스터 좀 교환해줄 사람? 아, 근데 내가 뭐가 있는지 몰라.
아, 몰라. 나 이제 만족.
아, 나도 너무 만족. 와, 장난이다.
아, 이거 내 건가요? 아, 스페셜 포카 없나요?
내 적지 어딨지?
없어요.
혹시 내 파랑 적지 본 사람? 알겠다.
와, 정우 대박.
야, 나 이거 3개씩 있어! 어떡하냐? 혹시 유인 없는 사람?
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뭐야 이거? 아, 이것도, 야, 이것도 너무 기대돼. 미친 거 아닐까?
근데 이거는 좀 갖고 싶은 게 나와가지고 우리 제노가 나와줘서.
아, 좋겠다. 나 진짜 이제노 진짜 갖고 싶어. 이제노, 황런진. 대박, 야, 미쳤다.
야, 양양! 나 양양 있긴 하지만 양양이 좋아!
그니까.
야!
야, 대박이다. 야, 이번, 와, 야, 진짜 이번에 진짜 기대됐다.
미쳤다! 아! 대박! 와!
저번에 그 뭐랄까, 그거를.
와!
우와. 야, 진짜 쩐다.
와! 와!
야, 그냥 이번 개쩐다, 진짜.
어떡해.
그니까. 근데 내가 갖고 싶은 거 두 개 다 뽑았어.
대박! 대박!
나 페스트 정우랑 퓨처 도영.
헐. 와, 진짜 대박.
야, 진짜 대박. 야, 진짜 대박.
와, 리얼 손 떨려.
야, 근데 나도 진짜 나 너무 만족해. 야, 그다음 누구 뽑을래?
와, 대박. 와, 사랑해, 친구들아.
야, 뜯을까?
아, 윈윈이 영도 보내겠다.
와, 근데 진짜 미쳤다. 아, 나도 윙윙 받고 싶다. 자, 오케이. 제발 윙윙 정우, 제발. 제발, 거기 있어라.
아, 목 아파.
제발.
아, 눈물 나.
와. 왜 자꾸 스티커 먼저 떼지지? 와, 심장 떨려.
아, 이거 그랬나요?
제발.
아, 대박. 진짜 눈물 난다.
제발.
정우야.
일단 접지 먼저. 오, 새거 나왔다. 오!
야, 수민아, 좋지, 이거 부적, 부적.
오, 뷰티풀. 어메이징. 오케이, 부적.
아, 부적 붙일래.
뭐야, 이거 나 없어, 여기. 뭐야, 이거. 짜증나. 어, 만져진다. 와, 또 정재현이야!
와, 대박. 대박이 대연작이네.
와, 또 두 개! 뭐야?
근데 중복이네, 중복이네. 뭐야?
야, 뭐야?
근데 박지성 이렇게 4개 있음.
미친 박지성, 야, 미쳤다.
야, 이거 뭐야? 나 이런 사람 처음 봤네.
야, 진짜 나 난생 살면서 처음이야.
나도 두 개를 연속으로 나온 건 처음 봐. 와, 근데 정재현 포카 대박이다.
와, 미쳤다. 띠리리리링 띵.
아, 목 아파.
나 미칠 것 같아.
정우가 이제 소리를 너무 많이 질렀어.
미칠 것 같아. 제발, 제발.
누구 원한다고요? 이거 제노 런진 도영.
제노, 런진, 도영이요. 제발. 아, 제발 나와라, 제발. 도깨비님? 바꿔주세요.
바꿔주세요. <laughs> 아따! 야, 나 이거 바꿔주세요 하니까 정우가 나왔어.
그니까. 일단 포스터부터. 아, 또! 나 네 개야!
왜 포스터는 괜찮아.
아, 그래도 나 이어 보고 싶단 말이야.
우리 정우 얼굴 좀 보여주라.
이해찬도 없어. 어, 예뻐. 어, 잘생겨가지고 아주 그냥.
아, 뭐 있는지 모르겠어. 오케이.
황런진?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일단. 아, 네 개인데 이것도? 그래도.
근데 이거 진짜 중복 있는 니 아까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아, 그럼, 아, 저번에 뭐였지? 우와, 뭐야?
아, 이거 개중복이네.
그냥.
저거랑 아예 똑같은 거네.
아, 같이 안 하고. 우와. 그래도 마음에 들어.
그래도 니 교환은 할 수 있겠다. <laughs>
어허.
혹시나 혹시나 스페셜.
아, 스페셜 없고요. 우와. 진진.
아, 잠깐만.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잠시만. 나도 스페셜 있는지 찾아볼래.
응, 없고요.
없네.
아, 이제 마음 다 났어, 이제. 아, 이 마크. 도깨비님!
바꿔주세요.
아, 바꿔주세요, 진짜. 아, 진짜.
이 마크 진짜 나 이 마크 그 V 한 게 이건가?
아, 정재현 맞네. 밖에 가서 얘기하지.
이거.
이것도 중복이다.
이거 뭐지? 포카야? 어.
어? 누구세요?
짠.
아, 헨리.
헨리. 오케이, 오케이.
헨리 귀엽지? 어, 쿤! 야, 우리 쿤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아쿠나. 진짜 많이 나오네. 아, 나. 이거 쿤 진짜 많이 나오네.
나 쿤 4개 있고, 지성이 4개 있고, 다른 애들 한 명도 없어.
난 양양이가 두 개.
나 다른 애들 한 명도 없어.
아, 제발 이 마크 진짜 와. 나 이번에 왜 이래? 나 원래 진짜 잘 나오는데.
너무 예뻐. 어메이징.
재현이?
나 진짜 이 정재현, 정우자지.
아, 난 서로 제가 남방 도영을 가질게요.
사실 이번에 두 번째로 앨범 사본 거지만. 거기 없다. 여기 다 같이 나왔어. 다 같이 나왔어.
우르르?
아니, 여기 밑에 포카 있어.
아, 맞네. 아, 이건 다 중복이다.
어, 태. 야, 여기 있다니까, 밑에.
아, 없나? 제우스? 아니, 뭐야?
쿤!
아, 이마크야?
오늘 앨범깡.
아니, 레전드.
우와, 우와,
중복이야.
우와, 짠.
미 앨범깡 2020 파트 1 끝.
끝. 파트 2는 몇 장?
아, 8장?
8장. 한 명당 8장.
잘가, 재민,
잠시만. 오케이.
마텔 오.
와, 감사합니다.
짜잔. My boy.
<laughs> My boy.
My boy.
재민아. 재민이 두 개가 만들어졌어.
짜잔.
샤오징. 예.
예.
재민. 예.
이마크 안 나와서 너무 슬퍼, 지금.
짠.